오늘은 사십 대 은지님의 시드 복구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뉴스마다 비트코인 얘기가 쏟아지던 시절, 그때 은지님도 처음으로 코인에 발을 들였죠. 다들 오르던데 나도 한번 해볼까? 그 말 하나로 인생 첫 투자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수익률 십오 퍼센트 이게 되네? 싶었죠. 그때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착각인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뒤 차트가 무너졌습니다. 익절도 손절도 못하고 버티기만 했어요. 결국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손실. 그날 은지님은 다짐했죠. 다신 코인 안 한다. 그렇게 시장을 떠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변에서 또 들려왔습니다. 요즘 선물로 번대, 단타로 하루에 백만 원씩 벌었대. 다 잊은 줄 알았는데 마음이 또 흔들렸죠. 이번엔 달랐습니다. 무작정 매수 대신 공부부터 시작했어요. 트레이딩 원리, 리스크 관리, 손절 라인 설정. 그리고 놀랍게도 수익 곡선이 점점 우상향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두 달, 여섯 달 뒤엔 잃었던 시드 전부 복구. 이번엔 운이 아니라 원칙이 만든 결과였죠. 그녀는 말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건 시장이 아니라 감정이라고. 이건 다시가 아니라 다르게 도전한 결과였습니다. 은지님은 복구가 아니라 리스크 통제의 결과를 만든 거예요. 이건 단순히 운 좋은 사례가 아닙니다. 실패 후에도 공부로 다시 일어선 전형적인 리턴 패턴이에요. 만약 그 시절 제가 옆에 있었다면 이렇게 조언했을 겁니다. 첫째, 자산 배분 원칙. 전체 자산의 십 퍼센트 이하만 투입, 잃어도 일상에 지장 없는 수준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손절 익절 자동화. 진입 시점에 이미 출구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게 감정 개입을 막는 핵심이에요. 셋째, 하루 손실 한도 설정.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넘기면 즉시 종료. 멘탈이 무너지면 전략도 무의미해집니다. 네 번째, 기술 대 심리. 트레이딩은 분명 기술 싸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기술을 쓰는 사람의 심리 상태가 훨씬 중요하죠. 아무리 완벽한 전략이라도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결국 무너집니다. 은지님은 그걸 깨달은 거예요. 기술을 다스리기 전에 나 자신을 다스리는 법을요. 결국 복구의 핵심은 운이 아니라 원칙이었습니다. 시장은 통제할 수 없지만 감정과 리스크는 내가 통제할 수 있죠. 오늘은 사십 대 은지님의 썰을 들어봤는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구독자님들의 투자 사연을 영상으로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현재 종목 진단이나 포지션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사연 또는 대응이라고 남겨주세요. 전문 트레이더 시점에서 현실적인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당신의 투자 여정 우리가 함께합니다.